우리 서우 안녕. 서우 잘 지냈어요? 아이고 땀도 많이 흘리네. 서우야, 요즘 밥 잘 먹어서 너무 멋져. 최고야. 혹시 형아랑 많이 싸우지? 안 싸워?
안 싸우나 봐.
허허이.
진짜예요?
내가 위에서 봤을 땐 너 형이랑 많이 싸우던데.
어떻게 알았나?
어이? 싸우면 할아버지가 선물을 못 주는데 안 싸울 거예요? 진짜로? 약속. 옳지. 할아버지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물어볼 거예요. 싸우는지 안 싸우는지. 어이, 싸우지 마세요. 옳지. 우리 서우한테 할아버지가 우와 선물
우와.
좋겠다 서우.
짜잔. 그리고 잘 키워주신 엄마한테 엄마 사랑해요 해보세요.
엄마 사랑해.
그렇지. 아주 잘했어 잘했어. 아이고 착해라 우리 서우. 요만할 때 보고 이만할 때 보니까 너무 좋네. 잘 자라줘서 고맙다 서우야. 건강하고 차려 할아버지한테 안녕히 계세요. 그렇지 그렇지.
선물 감사합니다 그러죠 할아버지.
잘 가. 안녕.
선물 감사합니다.
옳지 잘 가요. 엄마한테 가세요. 안아주는 거예요.
선물이 더 받고 싶은 것 같은데 산타 할아버지 한 개 더 받고 싶은가
고마워요.
산타 할아버지 누군지 아는 것 같은데.
본데.
자꾸 가서 안기는 거 보니까.
자꾸 안겨요.
어.
영상 선물 받았어?
이거.
영상 선물 받았어?
응.
<laughs> 엄마 안 먹어봐. 봐봐, 카메라 봐봐.
엄마 공룡 같아.
공룡 같아? 가서 어디 가보자.
좋겠다. 선물도 받고. 어휴, 들지도 못하겠네. 얼마나 큰 거 받았나.
가자, 까보자.
응.
응, 가자. 좋아?
어?
좋아?
어.
뭐지?